더 상큼하고 발랄하게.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꽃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낚시할 이곳은 가덕도입니다. 뭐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낚시해볼게요. 오늘 쓰는 로드는 금양 타겟 쓰리거든요. 차 안 지나갈 때 캐스팅 할게요. 날아라. 뽕돌 뽕돌. 가자. 과연 오늘 물고기가 나와줄 것인가? 그냥 저는 평생 못 만져볼 것 같은 돈, 집값이어서. 어? 입질! 입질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이건 잔입질이어서. 어, 어, 어. 물, 물었니? 한번. 어, 이거 왠지 안 문 것 같은데? 그래도 입질이 온다는 거는 물고기가 있다는 거니까요. 날아라. 뽕돌뽕돌 다들 입고 싶은 옷 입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의상은 각자의 취향이죠 뭐. 빤스 자국. 뭐 그냥 비키니 안에 입었다고 생각해 주세요. 일부러 최대한 자국 안 나는 팬티 골라 입었는데도 이러네. 아, 미치겠다. 넣자마자 입질하는데? 보리멸 같아요. 아, 올려볼게요. 넣자마자 입질했어. 뭐야. 제가 가덕에서 청소를 좀 많이 했죠. 야! <laughs> 야! 넣자마자 세 마리가 다 물었어요. 바늘 세 개짜리인데. 이거 봐봐. 보리멸 두 마리, 도다리 한 마리. <laughs> 와, 일 타 삼 피를 하자마자. 야! 옹이 아버지 변했다! 옹이 아버지 변했다. 봐봐. 너무 귀엽잖아요. 빨리 방생해 줄게요. 도다라! 잘 살아! 아, 도다리 바다에 패대기 쳤는데 살지 안 살지 모르겠다. <laughs> 죽으면 어쩔 수 없고 나는 최선을 다했다. 보리멸. 보리멸 이따가 구워 먹을게요. 내, 내 식사. 근데 이거는 하나는 너무 작아서 방생하고요. 날아라 보리멸! 오늘 입질 왕성한데요? 오늘 느낌 좋은데? 날아라 뽕돌 뽕돌. 이걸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을까요? 내장 빼고 손질해가지고 햇볕에 말려놓고 구워 먹어도 되나? 내가 먹을 물고기 손질 좀 하고. 자, 이거 방건조 시킬게요. 지금 다 씻어, 칙, 비닐 벗기고 내장 뺐거든요. 다른 차 오기 전에 빨리 캐스팅해 볼게요. 날아라! 뽕돌 뽕돌.
물고기 잡자. 퐁당 퐁당 뽕돌 던지자. 물고기 몰래 뽕돌 던지자. 어, 물고기 물었다. 어, 물고기 있다. 야, 대박. 미치겠네. 여기서 도다리들이 새끼 낳았나봐요. 도다리 두 마리, 도다리 쌍거리. 어, 이거 만난 사이즈인 거는 인정. 여러분, 이거는 진짜 껍데기만 벗겨가지고 뼈채 먹으면 제일 맛있는 사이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법적으로는 이게 이제 방생 사이즈에 잘 가! 어, 살아가네요.
그렇지.
어, 헤엄쳐서 가네. 도다리 세 마리 잡았지만 내 수중에 남아있는 도다리는 한 마리도 없네요. 어, 물고 있다. 어. 자, 도다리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딱 요 사이즈 올라와요, 요 사이즈. 잘 가! 방생 사이즈 보내줬어요. 어, 이거 물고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사이즈 괜찮아. 짜잔. 보리멸. 어, 보리멸. 네, 잡은 보리멸 손질 좀 가, 하겠습니다. 보리멸 헹, 물에 한번 헹구고. 보리멸 두 마리째. 짜잔. 이제 두 마리 걸어놨어요. 입질 왔었는데 확인해 볼게요. 어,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야! 야! 오! 오, 이번에 무겁다. 오늘 올리는 것 중에 제일 무거운데? 어? 오! 오! 아! 어! 오! 뭐야 이거! <laughs> 새로운 어종이 올라왔어요. 성대. 오늘 다양하게 올라오네. 아, 씨, 씨. 성대 살려주고 싶었는데 사망시키겠습니다. 미안하죠. 미안하니까 오늘 제 점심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성대는 회로 먹는 게 낫다고요? 큰일이네요. 회를 제가 잘 못 뜨거든요. 경지에 다다르지 못했습니다. 입질 오나 안 오나 저만 일단 좀 보면서 일단 비닐 벗기고. 맞나? 회 뜨는 것도 비닐 벗기나? 근데 이게 왜 거의 비닐이 없네? 내장 빼고. 나 성대는 한 번도 손질 안 해봤는데 이거 먹을 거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꼬리 쪽부터 이렇게 가면 되나요? 이렇게 반대쪽. 이게 회칼이 아니고 과도라서 여러분 그게 안 좋아요. 이렇게 남은 거는 고양이 먹으라고 주고요. 바닷물에 한번 씻어 봅시다. 씻자. 바닷물에 어, 씻어요.
아, 차가! 옆에 여기를 잘라내더라고요. 내장 있는 쪽 여기를 한번 잘라내고 얇게 저며서 껍데기만 벗겨내면 회 끝이죠. 회 떴어요. 회 잘 떴죠? 봐봐, 껍데기 완전 살점 하나도 없이 다 뜯, 다 깔끔하게 잘라냈어. 짜잔! 완전 잘, 잘했죠? 완전 잘했죠? 손질 완전 잘했지? 이래갖고 이제 초장. 이런 거, 이런 사이즈는, 어? 그냥 통으로 먹는 거야, 이렇게. 와! 맛있다! 음, 성대회 맛있다. 음! 음! 이야, 죽이네. 와, 고소하이, 달달하이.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음. 피가 없어졌어요, 지금. 입질 온다, 입질. 노란색 입질 오고 있거든요, 지금. 오, 오, 오. 어, 왔다! 올려볼게요. 누굴까요? 뽀고라 도다리 한 마리. 도다리, 도다리. 복어 한 마리랑 훌치기 당한 복어 한 마리. 예, 깻잎, 깻잎, 깻잎이 어디야? 깻잎 어디야? 그냥 물고기면 됐어요. 뭐 그런 거 안 따집니다, 사이즈. 어쓰 조그마한 아가야, 바, 방생해 줄게요. 잘 가! 많이 자라서 와야 돼. 오, 헤엄쳐서 갔다. 복어가 있잖아. 던지기가 참 좋아요. 공 같아갖고. 슈! 어, 물 뱉으면서 간다. <laughs> 어, 있다, 여기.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망상어다. 야, 나 원투로 망상어 처음 잡아본다. 와, 망상어다. 바다 금붕어 올랐다, 바다 금붕어. 바늘 내놔. 너무 깊게 삼켰는데, 얘. 얘 못 살리겠다. 피난다. 아! 미안해, 망상어야. 너는 이미 피가 너무 많이 나서 살 수가 없어. 그러면 망상어도 오늘, 오늘 저의 점심 식사인가요? 저녁 식사라고 해야 되나? 망상어 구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닷물에 씻어서 해풍에 말리자. 이래갖고 나중에 먹자. 말아라. 뻥또 뻥또. 어, 리액션. 콩나물 리액션 갈게요. 콩나물은 쑥쑥 그래. 어구야, 사람들 막 잘 지나간다.
뭐 하는 거예요?
리액션 하고 있어요. 나 뭐지? 아저씨랑 걸렸나? 어, 물고기 물고 있다. 엄청 무거운데요? 아저씨랑 걸렸다. 성대 걸었는데 걸렸다, 아저씨랑. 잠깐만요. 일로 가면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쪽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와, 부끄러워. <laughs> 초코야. 쪽팔려. <laughs> 여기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물고기 잡았는데 채비가 터졌어요. 갔다 옵시다. 물고기 자, 찾으러.
자, 고기가 여기 있어요. 겁나 잘 잡지 나 오늘. 아, 힘들다. 달갱이 입수. 이쪽 확인해, 확인해 볼게요. 행인들 지나가니까 더 조심해서 캐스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묵직한데? 물고기가 있을 가능, 있는 것 같은데? 수초도 같이 올라오네. 아, 내가 싫어하는 물고기 왔어요, 여러분. 양태. 아주 물고기 종류별로 다 올라오네요. 양태. 이거 구워 먹어봤는데 나 별로 맛이 없었어. 이제 방생할게요. 잘 가. 야! 성대가 지금 이제 더 이상 더 살아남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성대 해 뜰게요. 더 죽기 전에. 텐션 좀 다시 잡아줄게요. 아, 물고기 있다. 물고기 있다. 올릴게요. 친다, 친다. 짜잔! 보리멸 일수! 보리멸. 얘는 그냥 방생할게요. 어허. 짖지마. 와. 와, 이쁘다. 소개시켜달라고요? <laughs> 날아라. 뻥돌, 뻥돌. 아, 부은 게 아니라 찐 거야. <laughs> 빵댕이가 어제 내 몰래 엉덩이가 라면 먹고 잤나 보다. 엉덩이가 부었다니 진짜. 자꾸 놀리니까는 위축돼서 쪼그라들잖아. 왜 자꾸 애를 위축시켜요? 안 그래도 어? 소심한 애한테 자꾸 그렇게 놀리지 마요. 애 더 위축된다. <laughs> 아니, 코로나 때문에 좀 집안에 많이 갇혀있다 보니까 살이 쪘는데 살이 다 이러, 여기로 다 갔어, 여기로. 입질이 너무 없는데 그동안 그 생선 이거 손질해 놓은 거 먹어볼까? 자, 오늘 잡은 망상어, 그 다음에 보리멸 구워 먹어보자 그러셔가지고 지금 반건조 했거든요. 망상어는 튀겨, 튀기듯 구워 먹으라는데 솔직히 어, 맛은 그닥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 일단 여기다가 기름 좀 붓고요. 봐봐요. 칼집 내, 내라고요? 칼집 넣어볼게요. 오씨. 아, 뜨거워. 잠깐만. 저기요. 소금 막, 아, 소금 너무 많이 뿌렸는데. 어, 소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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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불 붙는다, 불 붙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망상어 튀김, 어, 남는 자리에 보리멸도 좀 넣을게요. 먹어볼게요.
음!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여러분? 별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그냥 흔히 먹는 흰살 생선 맛이에요. <laughs> 고소하다. 예상보다는 맛있다. 근데 살이 너무 많이 으깨져요, 이거. 오, 이것 봐. 우와, 맛있게 잘 익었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뼈채 먹어지는데 이 정도 타니까. 고칼슘이랑 고지방. 자, 봐봐. 이거 보리멸 튀김. 다 익었거든요. 얘는 잠깐 조금 더 예열로 더 익히고 짠! 또 식혀봅시다. 자, 꼬랑댕이부터. 음, 진짜 맛있어. 망상어 먼저 먹기 잘했다. 보리멸이 훨씬 맛있다. <laughs> 그래서 배고프진 않아. 그냥 맛있어서 맛있게 먹는 거예요. 어, 쓰레기 봉투에다가 쓰레기 좀 넣고요. 음식 흘린 거 좀 닦고. 자꾸 사람들이 소세지 위에다가 초장 찍었대. 위에 이거 벗으면. 그래서 벗었다가 다시 입었어. 부끄러워서. 어? 뭐지? 묵직한 느낌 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오늘 뭐 이상한 거 종류별로 다 나온다, 여러분. 에, 한 마리 올라왔는데 뭐야 이거? 베도라치인가? 베도라치 맞죠? 베도라치 일수. 근데 얘는 죽었어요, 지금. 이미 사망. 근데 갑자기 해, 빗방울 쏟아지면서 추워진다, 그. 맞다, 초코 때문에 비, 비 오면 철수해야겠다, 여러분. 이제 철수할게요. 빗방울이 갑자기 많이 굵어져서 좀 빠르게 철수하겠습니다. 차에 가서. 아, 이거 놔두고 갈 뻔. 아, 깜짝이야. 쓰레기야, 안녕? 너 혼자 있을 뻔했지?
하며 놀아주세요 야옹.
응? 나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와, 그래도 생각보다 가덕에서 많이 잡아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낚시하는꽃냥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래 보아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